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모든 일, 하나님의 때, 하나님의 수단과 방법, Faith Mission 길라잡이 빌립입니다. 실전 목회 이제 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에 이제 우리가 실전 목회가 무엇인지 이제 먼저 목회에 대해서 이제 올바로 정의하는 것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죠. 이제 목회를 올바르게 정의하기 위해서는 이제 우리가 먼저 목회 프로세스에 대해서, 이제 목회 시스템, 이제 목회 프레임워크에 대해서 이제 우리가 먼저 학습하고 이제 올바르게 이해하는 것이 선행이 되어야만 이제 목회를 통전적으로, 이제 통섭적으로 우리가 이해할 수가 있고, 비로소 우리가 이제 목회에 대해서 올바르게 정의할 수 있게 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제 그리고 목회 프로세스에 대한 이제 서론적인 부분을 말씀드렸고요. 이제 오늘 이제 목회 프로세스란 무엇인가? 어, 이거, 이 목회 프로세스에 대해서 조금 좀 심화시켜서 말씀을 드리면은, 이제 목회 프로세스를 우리의 신앙 성화 프로세스라고도 그 설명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이제 그 이 성화의 과정을 우리가 조금 설명을 하면은요, 이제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이제 본질상 진노의 자녀, 그 이제 예수 그리스도를 알지 못하고 하나님과 상관없이 살아왔던 이제 본질상 이제 우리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이제 진노의 자녀였다는 것이죠. 이제 여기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모든 죄 사함을 위하여 십자가에서 이 화목 제물이 되어 주신 이 십자가의 그 은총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으로 말미암아 이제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하는 그 믿음 위에 우리는 모든 죄사함을 받고 칭의 곧 의롭다 하심을 받고 우리가 하나님을 아바 아버지로 부를 수 있는 우리의 신분이 완전히 이 회복을 받는 새로운 피조물로서의 우리의 삶이 시작이 되는 것이죠. 이제 이것이 성화의 시작이지요.
이것을 우리가 이제 다시 말씀을 드리면은요, 이제 이것을 프로세스의 그 이 개념으로 좀 설명을 드리면은요, 우리가 이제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의 새 언약을 통해서 이제 복음의 본질과 가치와 그 목적을 올바르게 알고, 이제 그 복음의 본질과 가치와 그 목적에 충실한 이제 세계관, 가치관, 심리의식체계, 사고체계를 이제 올바르게 구축하는 것이죠. 이것이 이제 성화의 과정이죠. 우리의 세계관, 가치관, 심리의식체계, 사고체계를 올바르게 구축하는 것은 그 곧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키는 것이죠. 변화받는 것이죠. 완전히 새로운 가치관, 새로운 세계관을 갖게 되는 것이고, 우리의 심리의식체계와 사고체계가 완전히 그 변화를 받는 것이죠. 이렇게 변화된 마음과 생각, 우리의 심리의식체계와 사고체계가 변화를 받아야 비로소 우리는 세상을 살아나갈 때에 올바른 동기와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올바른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을 통해서 비로소 우리는 이제 그 빛과 소금으로서 또 열매를 많이 맺는 삶을 살 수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이 목회 프로세스를 우리는 성화 프로세스, 신앙 프로세스라고도 얘기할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여기서 성화라는 것은 무엇입니까? 여기서 성장하고 성숙하는 신앙생활은 무엇을 의미합니까? 그것은요, 한마디로 얘기한다면은 세상을 올바른 동기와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올바른 수단과 방법으로 살아가는 것이라고 할 수가 있죠. 이것은요, 우리의 세계관, 가치관이 변화를 받지 않고 우리의 심리의식체계, 사고체계를 변화받지 않고는 우리가 결단코 올바른 동기와 목적과 목표를 가지고 올바른 수단과 방법을 가지고 살아갈 수 없지요. 그러므로 우리는 이 예수 그리스도의 이 복음을 통하여서 올바른 세계관, 가치관을 구축하고 올바른 그 심리의식체계, 사고체계를 구축하는 것이 바로 이 프로세스를 구축을 하는 것인데, 즉 우리의 성화는 이 프로세스를 이제 올바르게 구축하는 것이 바로 이제 성화의 그 프로세스라고 할 수가 있는 것이죠.
그러므로 복음을 통하여서 세계관, 가치관이 변화를 받고 우리의 심리의식체계를 변화받고 또 사고체계를 변화받고 그리고 나서 올바른 수단과 방법으로 또 올바른 동기와 목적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바로 성화된 그런 그 삶을 살아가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이제 그 이 신앙 프로세스에 대한 우리가 그 어느 정도 이해를 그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제 그 우리의 성화 프로세스, 이 목회 프로세스, 우리의 신앙 프로세스에 이제 여섯 가지 그 매크로 레벨이 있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알게 됐습니다. 이제 복음, 그 다음에 세계관, 가치관, 우리의 심리의식 체계, 이제 우리의 사고체계, 우리와 우리의 동기와 목적과 목표, 또 우리의 수단과 방법, 이렇게 여섯 가지의 매크로 레벨 하나하나가 올바로 정립이 될 때 우리는 비로소 이제 성장하고 성숙하는 이 성화의 그 이 지속적으로 이제 성장하고 성숙한 성화되는 그런 삶을 살 수 있게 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이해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이 목회라는 것은 이제 여기서 무엇이냐, 우리가 좀 그 규명을 하고 정의를 하면은요, 이제 목회는 이제 복음의 복음을 이제 복음의 올바른 그 이 본, 복음의 본질, 복음의 가치, 복음의 목적을 올바르게 구축하는 것이죠. 그것이 이제 이 목회의 첫 번째 정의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목회란 무엇인가? 복음을 이제 복음의 본질과 가치와 그 목적을 올바르게 정립하는 것이 목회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바, 복음의 본질과 가치와 목적이 올바로 정립되어 있는 그 기초를 통해서 이제 우리는 세계관, 가치관을 올바르게 정립시켜주고, 그 다음에 심리의식 체계를 정립시켜주고, 사고체계를 정립시켜주고, 이것이 우리의 마음과 생각을 변화시켜주는 겁니다. 그리고 이제 삶의 올바른 수단과 방법을 정립시켜주고, 올바른 동기와 목적을 정립시켜줌으로 인해서 이제 이 세상을 살아나가면서 열매를 맺는 삶, 빛과 소금된 삶을 살게 하는 것이 바로 목회가, 목회라는 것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는 이, 이 목회 프로세스를 우리가 이해하고 나서 비로소 아, 목회가 이거, 이런 것이구나라는 것을 우리가 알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그 이 목회 프로세스의 이 여섯 가지의 매크로 레벨을 하나하나 우리는 이제 그 본질과 가치와 그 목적을 정립을 해야 되는데, 첫 번째 이제 매크로 레벨이 무엇입니까? 이제 복음이죠. 복음.
이 복음을 우리는 올바르게 정립을 해야 되는 것이죠. 이 복음을 올바르게 정립해야, 정립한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하냐면 복음이 가지고 있는 그 본질과 이 복음이 가지고 있는 가치와 복음이 가지고 있는 그 목적을 올바로 정립을 해야 된다는 것이죠. 근데 이제 여기서 복음의 본질과 가치와 그 목적을 올바로 정립을 하려면요, 이제 복음 안에는 두 가지의 키워드가 있습니다. 하나는 수직적인 복음, 하나는 수평적인 복음입니다. 오늘은 이제 서론적인 것만 말씀을 드리겠는데요. 자, 복음에는 수직적인 복음이 있고 수평적인 복음이 있다는 것을 이제 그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복음의, 복음의 본질과 가치와 그 목적을 이해하려면은 이 수직적인 복음과 수평적인 복음의 그 인과관계, 상관관계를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되는데요. 이제 수직적인 복음은 뭐냐면은 피의 새 언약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이 수직적인 복음입니다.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 사함을 위해서 십자가에서 화목 제물이 되어 주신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루어 놓으신 그 이 사죄의 은총, 이 구원의 복음, 이것이 이제 수직적인 복음이죠. 피의 새 언약, 예수 그리스도의 피의 새 언약이 바로 구원의 은총, 이 수직적인 복음이라는 것이죠. 하나님과 우리와의 수직적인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복음이라는 겁니다. 하나님과 우리와 원수되었던 그 관계를 이제 화목시켜주는 그 복음이 피의 새 언약이라는 것이죠. 그 다음에 이제 수평적인 복음은 무엇이냐? 새 계명, 예수 그리스도의 새 계명이죠. 이것은 수평적인 깨어진 관계, 이 수평적인 관계를 회복시켜주는 그런 복음이라는 것이죠. 그래서 여기서요, 우리가 이제 그 서론적인 부분에서 꼭 깨달아야 할 것은 뭐냐면요, 수직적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다 이루어 놓으신 그 모든 일을 우리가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함으로 우리의 것으로 소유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수평적인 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이 명령을 우리가 순종함으로 이제 우리는 수평적인 복음을 이제 우리가 그 완성을 하게 되는 것이죠. 수직적인 복음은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다 이루어 놓으신 일, 이것을 선물로 받기만 하면 되는 것이지만 수평적인 복음은 순종이 필요한 복음입니다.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면은 많은 열매를 맺는다는 것. 이것이 이제 예수님께서 우리의 포도나무 비유를 통해서 우리에게 이제 깨닫게 하신 이 수평적인 복음이죠. 여기서 이제 우리가 수직적인 복음과 수평적인 복음이 이제 하나가 될 때 우리는 십자가의 복음이 완성된다는 것을 우리는 이제 깨닫게 됩니다. 우리는요, 이제 천국 백성이 되는 길은 이 수직적인 복음, 하나님과 우리와의 수적, 수직적인 깨어진 관계, 이 원수된 관계를 회복시킴으로 인해서 우리는 어떠한 죄를 범했다 하더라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서 그 못 박혀서 그 함께 죽은 강도 중 한 사람처럼 주의 나라가 임하실 때 나를 기억하소서라는 그 고백 하나만 가지고도 오늘 너와 내가 낙원에 있으리라 한 이 천국에 대한 그 약속을 받게 되는 것이죠. 천국 백성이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가 이 그, 그 강도처럼 십자가에서 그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이 수직적인 복음을 마음으로 믿고 입술로 고백함으로 천국 백성이 되었지만 그날로 생을 마감하는 사람에게는 수평적인 복음이 필요 없지만 이제 수직적인 복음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된 하나님의 백성이 이제 남은 여생이 있는 사람들에게는 수평적인 복음이 필요하죠. 이제 수평적인 관계가 회복이 되어야만 비로소 열매를 맺는 삶을 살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우리는 수평적인 복음의 그 의미를 여기서 깨달아야 하는데요. 이 피의 새 언약은 세 가지의 의미가 있습니다. 첫째는 뭐냐면은 예수 그리스도의 준엄한 명령이라는 거예요. 이것은 지켜도 되고 안 지켜도 되는 것이 아니라 반드시 지켜야 할 명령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 피의, 아, 저기 예수 그리스도의 이 새 계명을 지키면 풍성한 열매를 맺고 기도하는 것마다 응답을 받고 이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무엇이든지 할 수 있는 이제 권능을 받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새 계명을 지키지 않아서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거하지 않으면은 포도나무에 붙어있지 않은 가지처럼 이제 버려져 이제 말라 불에 던져 사른다는 것이죠. 버림받는다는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요, 이 수직적인 복음을 거부하면 지옥 형벌을 피할 수 없는 것처럼 수평적인 복음을 거부하면은요, 이제 버림을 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요. 내일 이제 수직적인 복음과 수평적인 복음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좀 더 심화시켜서 숙고하는 시간을 갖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